발전하는 것 같아요. 뒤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집사님들 또 주승배 집사님, 조슬기 집사님 감사합니다. 또 오늘 안식일에는 또 저번 주에 이어서 반가운 얼굴들을 보시고 또 이렇게 근황 여쭤보시고 하면 반응이 또 좋아가지고 이 두 번째 주 연속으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제 근황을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요새 머리를 못 잘라가지고 머리가 좀 많이 길었어요. 자르러 갈 수가 없어. 집에서 한번 잘라달라고 해볼까 했는데 또 자를 수는 있다고 하는데 좀 그냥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안식일에는 먼저 아주 오랫동안 못 뵀던 분들이시죠. 우리 하평장 목사님을 먼저 시작으로 우리 안식일 학교 안녕하세요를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 목사님 나와주세요.
예,
예, 목사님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요.
예, 그 목사님 아주 교인분들께서 오래간만에 뵐 것 같아요. 그쵸? 여행 그때 떠나신 이후로 못 뵈가지고 여행을 그때 언제 가셨었죠?
2월 9일 날 떠났어요.
예, 그래서 2월 9일에 가셨으니까 벌써 지금 3월 9일, 4월 9일 두 달이 넘었잖아요.
예,
여행은 다 재밌게 다녀오셨어요?
예, 아주 재밌게 잘 갔다 왔어요.
예, 어디 베가스 가셨고 또 어디 어디 다녀오셨는지 잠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가면서 여관에서 자고 라스베가스 가기 전에 어떤 환자 교우 한 분 방문하고 그 집에서 한 이틀 머물고 그리고 라스베가스에 갔어요.
예, 예, 가서 구경도 좀 많이 하셨고요.
아, 구경보다는 라스베가스 교회 새로 짓고 새로 사고 입당 예배하는데 영광스럽게 초청받아서 갔지요.
예, 예. 예, 그러셨구나. 그래서 그때 이제 돌아오셨을 때 가실 때만 해도 분위기가 이 바이러스가 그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이제 오실 때 되니까 이게 좀 많이 퍼진 상황이어가지고 제인 집사님께서 교회 오지 말라고 하셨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우리는 저기 LA 근방에 있는 루센벨리라고 하는 우리 누이 동생네 집에 가서 작은 교회 가서 예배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LA 쪽에 다녀오셨다고 제인 집사님께서 절대 교회에 나오지 말라고 그렇게 하셨다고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도 반가운 사람들 때문에 그때는 미처 모르고서 그냥 친구들 만나고 그렇게 했어요.
예, 예,
친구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저희들 환영해 주셔서 로마린다 가서 어떤 식당 가서 큰 잔치도 했어요.
예, 예, 예. 그러셨구나. 그 지금 건강은 다 괜찮으신 거예요?
우리가
다 아프신 데는 없으시고요.
예.
예, 그 요새는 어떻게 뭐 하고 지내세요? 그냥 어디 가시지는 못하고 집에 계실 것 같아요.
아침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열심히 밭에 가서 일하느라고 아주 정신없이 바빠요.
풀 깎고,
하루에 네 복을 두세 번씩 갈아입어요.
예. 예, 그러면 요새도 이제 밭에 여러 가지 많이 심으셨어요?
풀 깎는.
풀 깎는 일만 많이 했어요.
아, 그래요. 아직 뭐, 요번, 올해는 어떤 그 채소들을 좀 심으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하루나 심고 열무 심고 콩 같은 거 심었는데 아직 안 나오고, 그래서 열무 같은 거는 하루나 같은 건 우리 교인들한테 몇 사람한테 나눠주고 지금 또 키우고 그래요.
예, 예. 예,
지금 줄거.
예. 그 지금 올해는 이제 하루나하고 열무하고 또 콩도 좀 심으셨고, 같은 거 심으셨어요?
예, 근데 아직 안 났어요.
감자 같은 건 안 심으셨어요?
감자도 몇 달 심었어요.
아유,
예,
감자 씨가 없어서
예, 예.
시가 없어.
감자도 심는데 싹 나는 감자가 별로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구나. 그래서 또 올 한 해도 또 이 밭일 하는 게 쉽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또 건강 다치지 않도록 쉬엄쉬엄 하시고 또 좋은 농작물이 잘 자라나면 좋겠습니다.
에, 고맙습니다. 우리가 잘 자라면 문집산에도 좀 줄게.
예, 예, 감사합니다. 사모님도 밭 하시는 거 많이 도와주세요.
아, 그럼 우리 집사람 없으면 못하지.
예, 그 사모님께서 가끔 그 이렇게 카톡으로 좋은 정보들 보내주셔가지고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런 거는 누가 보내주시는 거예요? 직접 사모님 찾으시는 거예요?
친구들이 보내주죠.
예, 그렇구나. 예, 사모님도,
우리 사람들 이제 우리 나이가 옛날 같으면 고려장할 나이라서 아무것도 할 줄 몰라. 그래서 친구들이 도와줘서 하지.
예, 그래도 그 목사님 그 파워포인트 안교 시간에 만드시고 하는 거 보면 되게 그래도 이 세대에 맞춰서 잘 쫓아오시는 것 같아요. 사모님도 정보,
아이, 생각해보니까 너무 나이 많이 먹었어.
예, 그 사모님도 우리 교수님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laughs> 말하는 걸 잘 못 듣고 잘 보지 못하고 그래서 책을 봐도 잘 안 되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지 하고서 하 목사님 밭에 가서 일하면은 물 떠가지고 가서 물 마시라는 것만 챙겨나고 잔소리하러 쫓아다니는 걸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하고 있어요.
예,
교인들한테
우리 여기 2달 동안 못 본 우리 교인들 보고 싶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얼른 또 이 바이러스가 잘 진정이 돼서 우리 교회에서 반갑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잘 조심하시고요. 목사님, 사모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하 목사님의 근황을 잠깐 들어봤고요. 이번에는 좀 멀리, 그러니까 우리, 예, 그렇게 멀진 않지만 또 우리 교회에서 좀 멀리 계시는 우리 진선영 집사님 댁으로 우리 한번 가볼까 하는데요. 진선영 집사님 나와주시고요. 진선영 집사님 잘 지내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어머님도 건강하셨고요.
예.
예, 예, 오늘 또 이렇게 이 화면으로나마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요새 집사님 어떻게 지내세요, 요새는?
<laughs> 예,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지금 집에 계시니까 저희도 집에만 있고 집사님처럼 저도 머리가 길어서 <laughs> 집에서 묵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시구나. 그래서 어떻게 요새 일은 또, 일도 좀 많이 이렇게 슬로우 해주셨고, 제가 먼저 또 저도 일을 못하고 있으니까 일이 또 좀 다, 이렇게,
치과 의사들이 지금 전부 일을 못하니까 저희도 그냥 일을 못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다 이게 빨리 얼른 돼야 될 텐데, 이게 또 지금 조금 뉴스를 들어보면 잡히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얼른 이게 좀 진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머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머님께서는 계속 건강하시고요?
예, 저도 <laughs> 예, 저게 짠디를 좀 걷어내고 밭을 해가지고
예, 예.
다른데 온 식구들이 다 소영이 민우가 다 삽을 파서 해줘가지고 상 조금 심어서 거기 늘 쳐다보고 물 주고 그래요.
예, 예.
<laughs>
밭을 좀 가꾸고 계시는구나. 여기 뭐 심으셨어요, 어머님께서는?
예, 작년에 그 이용녀 집사님이 상추 주갖고 그걸 캐왔더니 씨가 된 걸 놔줬다가 헛쳤는데 많이 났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저게 또 한국에서 씨를 보내줘가지고 또 심고 지금은 시금치, 부추, 아우
예, 예. 이런 일반 그런 채소, 밑반찬 채소들을 다 기르시고 계시네요.
예, 키워서 좋더라고.
예, 예. 예, 다 건강은 다 괜찮으시고요. 아프신 데는 없으시고요.
예,
예. 그러면 지금 또 소영이하고 민우도 집에 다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민우하고 소영이는 어떻게 지내요, 집사님?
네, 뭐 온라인 수업하고 있고요. 지금 위층에서 아이들과 또 예배 드리고 있고.
예, 오늘 그 소영이가 특별히 또 이 어린이반 안교를 준비해줘가지고 지금 가은이, 은성이는 그 어린이반 안교에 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 민우는 이제 온라인으로 또 클래스 다 듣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또 가족들이 또 이렇게 뭐 원치 않든 원튼 이렇게 다 같이 모인 상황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좋은 점이 있겠어요, 그렇죠?
예, 그동안 뭐 못했던 것도 같이 하고요. 뭐 지금 나가지를 못하니까 뭐 같이 뭐 집에서 탁구도 치고 배드민턴도 하고 뒤에서
예, 예. 그렇, 예,
이걸 만들어.
예, 계속 저는 하루 종일 부엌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예.
음식 해드리느라고.
다 안 끝나는데 하는 거고.
예, 저희 집하고 비슷하네요. 우리 와이프도 이제 뭐 아침 끝나면 점심에 뭐 먹지? 점심 끝나면 저녁에 뭐 먹지? 그거 이렇게 고민하는 게 제일 큰 일인 것 같고, 저희도 이제 집에서 모든 걸 해결하느라고 뭐 집 앞에다가 농구대도 어떻게 설치해보고 이것저것 해서 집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그렇게 새로운 또 취미 생활들을 잘 하고 계셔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교회 못 나오시니까 좀 어떻게 느끼시는 점이 있으세요? 교회 오고 싶으시겠죠? 당연히.
<laughs> 그런,
<laughs> 그렇죠.
예.
저희는 이제 집이 머니까 예, 한번 갔다 오면 가스가 반이 줄어요.
어, 그렇,
항상 이제 금요일 날 가스를 넣어놓는데 가는데 한 칸 들고 오는데 한 칸 들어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두 한씩 갔다 오면 가스가 없어요. <laughs> 두 번.
요즘 가스도 많이 싸졌던데 그걸 이렇게 잘 활용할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게요. 저희가 지금 제일 싼데 이렇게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이 가스를 쓸 수가 없네요.
예.
<laughs>
얼른 또 이게 잘 진정이 돼서 가스를 좀 많이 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종혁 집사님도 옆에 계세요, 혹시?
예, 지금 있는데 알러지가 심해가지고요.
그거,
요즘 봄에 꽃가루 때문에 알러지가 심해가지고 반에서 이 알러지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좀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오늘 기도 제목 중에 또 알러지, 왜냐면 이게 알러지가 있으면 또 혹시 이거 바이러스는 아닌가 이렇게 걱정이 될 수도 있겠더라고요. 막 콧물이 나오고 이게 뭐 그것도 증상이니까.
이건
알러지 때문에 콧구멍.
김종혁 씨는 이 콧물뿐만 아니라 이렇게 코 수술을 했는데도 호흡이 안 돼요. 이렇게 너무 심하니까 호흡이 안 돼가 처음에 이거 코로나 아닌가? <laughs> 그리고 밤에 잠도 2시간마다 깨서 이 호흡이 안 되니까 저희가 따라 못 자요.
예, 걱정돼. 예, 예. 예, 오늘 제 기도 제목으로 이 알러지로 고생하시는 분들 또 위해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집사님. 또 어머님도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교회에서 금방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진선영 집사님 댁 소식을 잠깐 들어봤고요. 이번에는 우리 윤수지 집사님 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수지 집사님 나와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예린이하고 같이 나왔네요. 예린이도 잘 지냈어요?
네, 저는 뭐 일주일마다 온라인 스쿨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이제 할 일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렇구나. 어떻게 지금 또 이 바이러스 상황 때문에 어떻게 집에서 계속 지내는 상황이세요, 집사님?
네, 집에서 하루 세끼 저기 이선영 집사님처럼 몇 끼 뭐 해 먹을까 고민하면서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예. 지금 그러면 이제 조슬기 집사님하고 또 같이 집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실 텐데 어떻게 좀 사이가 더 돈독해지셨어요? 아니면은 자꾸 부딪히는 일이 생기나요?
가야죠.
오히려 더 부딪히는 일은 없고
<laughs> 그래요, 그래요.
제가 더 말이 많아졌죠.
<laughs> 그럼 돈독해진 걸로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네.
예, 예. 어떻게 우리 어머님은 어떻게 지내세요?
저희 어머님은 뭐 항상 하시듯이 뒷밭도 가셨다가 앞에 화단도 꾸미셨다가 뭐 잘 지내고 계세요.
그러게 어머님도 못 뵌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어머님도 지금 혹시 옆에 계시진 않고요?
네. 아니, 지금 본인 방에서 열심히 청취하고 계십니다.
<laughs> 어머님 말씀을 드렸어가지고 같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어머님께서 다 건강은 건강하시고요.
본방사수하고 있어요. 네. 네네.
예, 예, 다행입니다. 교회 이번에 이제 이렇게 못 오신 지가 이렇게 오랫동안 못 오게 된 게 거의 처음이잖아요. 이 샬롯 교회 다니신 이후로 어떻게 느끼신 점이 있으세요?
네. 네.
좀
지금 교회를 못 간 지 거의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요즘 거의 집에서 찬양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교회를 못 갔더니 오히려 제가 노래가 늘어가지고 정말 감사하면서 있어요.
예.
이제 좀 올라가기도 하고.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오늘 또 특별히 제가 오늘 설교 예배 특창을 준비하신 걸로 아는데 좀 기대해봐도 되는 겁니까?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그냥 저 스스로가 그냥 좀 늘었다는 정도라서. <laughs>
그래서 지금 올해 여성 선교회를 맡으셨는데 좀 그런 부담이 좀 적어서 좀 좋으신 점도 있으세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이제 안교를 계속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에 교회를 안 나오게 되면서 조금, 처음에는 그래도 좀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하는 <laughs> 생각으로 살짝 이 마음이 놓였었는데 이게 또 길어지다 보니까 괜히 이게 더 부담이 되더라고요.
네.
이게 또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건가 생각 들면서 이렇게 뭐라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목사님 어떠세요?
솔직히 처음에는 이번 바다에 좀 연기된다는 거기에 좀, 내가 하고 난 다음에 왜 이렇게 모든 재앙이 막 닥쳤을까, 그러면서 안 해도 되는구나.
예, 예.
솔직히 기뻤어요. 좀 미뤄진다는 거에.
예. 바자회가 또 워낙 일이 많은 일이고 준비할 게 많고 하니까, 예.
잠시.
그래서 바자회도 얼른 또 잘 지나가지고 했으면 좋겠는데, 예린이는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또 계속 학교 공부하느라 바쁘고요.
네.
네.
예. 어떻게 학교 안 가니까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건 친구들을 뭐 못 만나서 아쉬운 것도 있고.
예. 나 가은이 은성이도 좋아하는 것도 있고 이제 또 좀 시간이 지나니까 얼른 학교 가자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항상 집에서도 또 공부 열심히 하고 우리 폴로도 잘 있죠? 폴로도 뭐 계속
네, 폴로는 요즘 유니콘 타고 구름 위를 뛰어다니는 아이처럼 24시간이 행복한 아이입니다, 요즘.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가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서 오늘 이제 마무리할 텐데 오늘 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교회에서 모든 분들 다 같이 얼른 뵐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붙이고 나니까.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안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도 행복한 안식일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는 특별히 이수진 집사님께서 이 안식일 학교 시간에 그 선교지 소식을 잠깐 전해주실 예정인데 또 다음 주 안교 순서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안식일 보내시고요. 지금 이 이제 예배 시간으로 이제 넘어갈 텐데요. 넘어가기 전에 우리 유튜브 채팅창에 저번 주처럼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같이 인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안식일 보내시고 행복한 안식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